자, 노을입니다. 노을. 아, 회사 이름이 노을입니다. 붉게 물든 노을 바라보며 노을. 야, 노을은 역시 붉게 물들어야 제맛이죠. 야, 화면에 벌써 짝대기가 그려져 있어서 정답이 유출이 됐습니다. 스포가, 짝대기 스포가 벌써 나가버렸네요. 예. 자, 결론은 간단하게 먼저 얘기 드리면, 자, 이 종목에서 계속해서 붉게 물든 시세를 볼 수가 있겠습니까? 라고 하면 정답은 예입니다. 자, 결론부터 먼저 내드렸습니다. 자, 이 노을은 앞서서 이제 작년에 큰 폭의 시세, 단기 시세 나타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내리 처박혀 내려와 가지고 결국 작년도 저점까지 되쳐 밀린 다음에 그 다음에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올라 들어왔어요. 자, 이제 주가가 올라 들어왔었는데 요때 올라왔던 이슈하고 지금 이슈하고 조금 다릅니다. 요때 올랐던 이거는 덩달아 시세예요. 덩달아. 그래서 이게 dead cat bounce 구간을 살짝 넘어간 다음에 도로 쳐 밀렸죠. 이거 덩달아. 어떤 종목 따라서 덩달아? 여기입니다. 바이오다인. 자, 이 종목 따라서요. 이 종목. 여기 자궁경부암 진단 이걸로 스위스 로슈의 기술을 전해가지고 대박친 종목이죠. 1000억대로 수입이 들어올 걸로 해가지고 뭐 언론 기사에서는 수천억 돈바석에 앉았다 그러면서 신고가 올라 들어갔던, 이제 조금 설레발이 들어가긴 했습니다만 뭐 어쨌든 간에 뭐 기업이 환골탈태한 거는 맞는 사실이니까요. 자, 이에 따라서 자궁경부암이고요. 노을도 자궁경부암 합니다. 그래서 그것 따라서 이제 후발로 들어갔다가 이제 바이오다인이 자빠지고 바이오 전체에 압박이 들어오면서 같이 이렇게 눌려 떨어졌다가 지금 빵 들어가요. 오늘 저희가 지금 이쪽에 제 진단주 같은 경우 집중해서 얘기를 드리고 있죠. 지금 진단주들 집중해서 완전 미쳐버렸습니다. 오늘 진단주들. 그러니까 바이오주들 같은 경우가 펩트론이 날라 들어가면 비만주들 같이 미쳐버리죠. 지금은 그런 케이스예요. 똑같아요. 앞에도 계속 제 지론 얘기 드린 겁니다만, 이 바이오는요, 천하의 알테오젠도 바이오 섹터가 밀릴 때는 쪽을 못 썼어요. 그 알테오젠이 막강한 천하의 그 막강한, 이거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만, 천하의 막강한, 세상에 이렇게 센 종목이 또 있을까 싶은 이 알테오젠도 바이오 섹터가 망할 때는요, 이렇게 쪽도 못 쓰고 이렇게 계속 밀려요. 이렇게 계속 밀립니다. 얘만 그런 게 아니라, 자, 알테오젠과 버금가는, 자, 누가 더 뛰어난 놈이냐를 다투는 리가켐, 현재 우리나라에 있는 제약바이오사 통틀어 모두 통틀어서 기술 이전이 가장 많은 기업 리가켐도 지금 세게 붙어 있는 종목이죠. 이 리가켐도요, 리가켐 얘도 이랬고요.
이 섹터가 약할 때는 바이오는 최강의 종목들도 힘을 못 씁니다. 그냥 이렇게 밀리는 거예요, 계속. 그리고 올라 들어오게 되면 소나개나 다 올라 들어가 버리는 이런 섹터 연동 시세가 가장 강력한 게 바이오입니다. 작년에 2차전지도 그랬고, 뭐 또 반도체도 그랬고, 그다음 올해 상반기 같은 경우에는 전력도 그랬고 화장품도 그랬고 그랬습니다만, 아들은 비교도 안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속되면 이 잽도 안 되는 거야. 그냥 바이오 흉내만 낸다라고 보면 바이오는 그 이 힘이 굉장히 강해요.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의료기들이 폭주를 하고 있죠, 집단으로. 그래서 지금 오늘 저희도 이제 의료기 종목을 지금 쭉쭉쭉쭉 우리 리스트에 보면, 예, 종목 추천 리스트에 보면 의료기들이 쭉쭉쭉쭉 달려 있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유행 따라가는 건 아니고요. 예, 의료기도 갈 때가 됐어요. 그죠? 바이오들이 이렇게 해서 0순위 종목부터 시작해서 1순위, 2순위, 3순위까지 쫙 들어오는 동안에 의료기들은 갔냐? 못 갔잖아요. 뭐가 가? 예? 좀 전에 추천 나갔던 문의는 IT지만 실제로는 이 의료기 바이오 모멘텀 가지고 움직이는 동운아나텍 못 가고 떡으로 이루고 있고요. 예? 그리고 지금 인수합병 이슈 붙어가지고 지금 완전 미쳐버리고 점상으로 날아가려면 제노포커스, 이게 바이오 우리 3차 레벨업에서 나왔던 거하고 똑같지 않습니까? 예? 이미 가능성도 어떤 재료들은 가지고 있는데 못 올라갔던 거, 제넥신, 네이처셀 다 똑같죠?
링컨스타님이신가요? 링컨스타님 카드 결제
이게 바이오 3차 레벨업 종목들이잖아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바이오가 아니고 의료기라서 조금 다르기는 하지만 기본 구조가 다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이미 이렇게 뭘 보여주고 있는 기업들인데 주가가 하나도 못 올라가서요. 그럼 노을은 뭘 보여줬냐? 아, 보여주죠, 당연히.
대표번호로 드렸고요.
그래서 노을은 노을을 뭐 보여줬어? 아, 보여줬잖아. 예? 나오지 않습니까? 노을 피 한 방울로 암진단, 노을 세계 최초 완전 자동화 솔루션, 의료기기 인허가 획득 나왔지 않습니까? 이렇게 앞서는 이제 자궁경부암이었고요. 앞에서부터 이게 계속 나와요, 이런 거. 이게 지금 막 나온 게 아니라 이겁니다. 앞에 이미 나와 있잖아요, 여기. 10월 21일에도 이미 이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지놈 컴퍼니 같은 경우도 이렇게 나오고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내주는 거예요. 이래서 이게 묘하게도 바이오주들은 항상 그렇습니다. 늘 요때죠. 이게 찬바람이 불면, 네, 커피가 아니고 바이오입니다.
일단 이 종목은
항상 이때요. 이때 바이오주들은 이때 이렇게 핵심적으로 무더기로 재료들을 내놔요. 그리고 주가도 항상 이때 좋습니다.
양봉이냐가 상당히 유명한데 자리를 못하고 하락 양봉으로
그러니까 찬바람이 불면은 바이오의 시기죠. 보시다시피 이제 그래서 오늘 고가가 dead cat bounce 라인 여기에요.
있다라는 거예요.
충분히 더 올라간다는 거죠. 앞에 요 짝대기 그려진 거, 요 4,300원 선, 4,300원, 4,400, 요게 기본 목표입니다. 기본 목표. 그러니까 즉 지금 산다라고 하더라도 적어도 30%는 당장 30% 상한가 가면 이제 딱 요까지 들어가는 거죠.
지금 요 해당되는 4,000원짜리가
요것을 1차 목표.
일단은 기본
그리고 예전처럼 이렇게는 안 될 거예요. 동훈원한테라는 것처럼 이때는 딴 거 다 못 가고 얘네들만 갔었기 때문에 이제 수급이 몰리면서 들어오긴 했는데 지금은 뭐 얘 말고도 지금 당장 오늘 같은 경우에 노을 말고도 유바이오도 있고요.
됐을 때
뭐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조금 이제 분을 갈라지긴 하겠지만, 자, 이 정도 지금 모멘텀이라 그러면, 그래서 여기가 기본이고요.
지금 장비를 이제 개발하고 있는 것은
입장은 좀
못해도 뭐 이 정도까지는 갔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 정도 5,100원 선 이렇게 하면 이제 1,800원이니까요.
그런 자리가 를 바로
30%, 60% 이거 칸 한 칸당 30씩 잡으시면 되겠네요.
일단 목표자리를 너무 크게 잡지 말고
예. 자, 그 한 60% 나오죠?
바로 자리, 그러니까 실적이 자리가 여기서
60%. 그래서 이제 제 이 바이오 쪽에 3차 레벨업과 들어갔던 것과 똑같은 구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해주면은 이
이미 이런 재료들 이슈를 가능성을 가지고 있었으나 주가는 쥐뿔도 못 올랐던 얘들이 다음 차례죠.
자리로
로그가 걸렸다가 재로그인 하고 나서
그래서 이제 종목들 같은 경우 참고로 이제 끄트머리에서 보시면 이거 이제 보시었는데요. 예, 종목들을 이렇게 뭐 하는 회사인지 이렇게 딱 열어보시면 대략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이게 나오는데 맨 앞줄만 보시면 됩니다.
또
얘는 무슨 기업이냐라고 하는데 요 글자에 요 글자네요.
채팅 받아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분석, 진단, 측정 요런 단어가 나오는
이게 주 링은 지금 채팅 앱에서 두 전문가 그 무료방에서
기업들을 무더기로 쭉 모아서 그게 의료기 라인으로 분류를 합니다.
23회
그래서 이제 그 의료기 라인에는 클래시스 같은 피부 미용 의료기들도 있고, 시젠 같은 뭐 이렇게 질병 분석 분자 진단하는 기업들도 있고, 뭐 이게 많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진단도 하고 세포 치료제도 하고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카이노스메드 같은 경우는 둘 다 하는 기업이죠.
잘하는 종목은
이런 것들인데 이런 쪽의 종목들은 바이오하고 기본적으로
이게 마이층에 바로 보여드릴까요? 마이층. 예?
채팅 앱을
아니요, 그래서 지금 로그인 다시 하셨잖아요.
같이요. 같이 움직입니다. 그런데 완전히 같지는 않은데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피부 미용 의료기들을 제외하고 요런 요 질병하고 붙어 있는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아, 재로그인.
바로바로
얘 같은 경우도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이름이 붙어 있잖아요. 암 진단이라고 돼 있잖아요.
또 코인도 있습니다.
암 암 신약, 암 진단, 네, 그죠? 이렇게 붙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당연히 바이오하고 같이 움직이는 겁니다.
예, 지금 방 들어가 주세요.
바이오가 올라오는데 못 올라오고에 따라 다음 차례 이거 기대가 되는 거예요.
이거는 지금 시작은 안 하지만은 방 들어가서 대기하시면 전문가님 안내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노을 같은 경우에, 자, 여기 앞에 뻥 치고 들었습니다. 지금 요런 형태로 올라 들어오느냐, 여기 지금 이제 가능한 흐름이거든요. 이것도 살펴보시고, 이게 지금 뭐 이게 이쪽에 의료기지들이 지금 오늘 한꺼번에 지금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요.
일단은 본격적인 거는 월요일부터 하실 거예요.
너무 많아가지고, 아직 이제 뭐 누가 탑이냐, 뭐 지금 뭐 치열하게 다퉈야 되는 흐름이 됐습니다.
예, 근데 지금 미리 입장을 예, 혹시 그날 서동지도 들어가시면 그냥 입장 먼저 시켜드린 거예요.
이제 뭐 유바이오나 바이오다인이나 이런 것 지금 이제 차트가 비교적 조금 위쪽에 있습니다만, 동훈이라든가 이런 거는 지금 완전 밑에 들어가 있죠.
예. 네, 감사합니다.
그 밑에서 지금 제대로 잡으면 크게 먹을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붉은색이 더 자주 많이 물들 수 있는, 붉게 물들 수 있는 종목 노을이었습니다. 자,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 필수죠, 필수. 꼭 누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열심히 누르셔야, 그래야 많은 사람들이 보고, 그래야 또 여러분이 사신 종목들 쭉쭉쭉 올라가고, 뭐 그럴 거 아닙니까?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추천 종목 필요하신 분들은, 자, 지금 벌써 이게 26%나 올라와 버렸어요. 이게 우리가 아침에 이거 체크했을 때 6%, 7% 이랬었는데 이게 지금 그대로 지금 20%가 올라와 들어왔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실시간 라이브로 방송을 들으면 이제 아침에 보고 이렇게 해서 사버리면 되는데, 이제 그거 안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녹화 방송 들으시는 분들은, 아, 볼라 그러니까 벌써 장 끝났고 27% 올라가 있어. 야, 이거 뭐 어떻게 해? 아, 이거 일찍 실시간으로 제대로 받았으면 좋았는데, 아, 자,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 자, 오르고 들어오시면 된다 이겁니다. 자, 구글 플레이스토어, 애플 앱스토어에 들어가서 오르고, 한글로 오르고, 여기 영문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한글로 검색하셔야 됩니다. 한글로 오르고 검색하고 그러면 앱이 나와요. 주식 채팅 앱 요거 다운 받으셔서요. 다운 받으셔서 입장을 하시면, 자, 이렇게 쫙 전문가들, 제가 업계 최대니까요. 24분의 전문가 이렇게 쫙 각자 자기 이름으로 이렇게 쭉 해놨다 이겁니다. 이제 프로필 같은 게 딱 눌러보면 프로필에 나오거든요. 이런 식으로 딱 눌러보면 그래가지고 뭐 어떤 형태로 간다, 가지고 쭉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단타 전문으로 하겠다. 예, 주도주 1000% 이거 주도주 중심으로 한다. 그래가지고 이제 리딩이 쭉쭉 올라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딱 이게 된다 이겁니다. 자, 요거 이제 나중에 하시고요. 이제 맨 위쪽에 보면 이렇게 천재투자 종목 추천방이 있어요. 야, 저 여기 들어오시면 종목 추천 받을 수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제 추천 받으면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한 분씩 들어가 보세요. 이렇게 들어가셔가지고 그러면 이제 나한테 스타일 맞는 분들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몇 개 이렇게 딱 건져 놓으면 이제 이분들이 다 특기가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특기 이렇게 잘 살펴보시고 이렇게 체크를 해두시면, 그래서 2차 전지 갈 때는 2차 전지 특기인 분 이제 그분 딱 들으면 수익이 안 듣는 것보다 수익이 훨씬 더, 초과 수익이 왕창 나겠죠? 바이오 갈 땐 바이오 특기인 사람, 제 얘기들 같은 경우 열심히 들으셨으면 수익이 왕창 날 거다 이겁니다. 들어오시면 돼요. 뭐 한 달 있다가 결제, 한 달간 무료, 한 달 후에는 자동 결제, 이게 이런 피싱 사기치는 것 같은 거 이런 거 없습니다. 평생 무료예요. 여러분은 그냥 숟가락만 들고 와가지고 먹고 싶은 대로 마음껏 만찬을 다 드시라. 먹고 싶은 대로. 얼마나 많습니까? 뭐 왕창 이렇게 차려놨다 이겁니다. 들어와가지고 드시기만 하면 돼요. 자, 오르고 오셔서 수익 많이 많이 챙겨가시기 바랍니다.